우리 아이 영재로 키우는 법, 단 10분, 태교 기억법. 나 요즘 하루 10분만 투자해서 뱃속 아기랑 특별한 여행 다녀와. 엄마 목소리로 우리 아기 두뇌를 키우는 태교 기억법 진짜 강추야. 임신 중인데 뭘 해줘야 할지 모르겠다면 하루 10분 숫자랑 이야기로 아기 두뇌 깨우는 태교법 있어. 나도 시작했어. 아기한테 뭘 해줘야 할지 고민했는데 이 책 보고 뱃속부터 영재로 키우는 방법 알게 됐어. 나만 알기 아까워서 알려줄게. 혹시 아기 두뇌 발달 걱정돼? 나 요즘 태교 기억법 덕분에 하루 10분만으로 태교 끝. 엄마도 편하고 아기도 똑똑. 태교 어렵다고 느꼈다면 꼭 봐봐. 숫자 장소 이야기로 재미있게 두뇌까지 쑥쑥 자라는 태교 기억법. 다들 태교 뭐해? 나 요즘 기억법 태교 중인데 너무 신기하고 좋아. 하루 10분으로 아기랑 교감하는 법 진짜 추천. 임신했을 때 나도 몰랐던 태교의 세계. 태교 기억법 덕분에 출산 걱정도 줄고 아기 두뇌도 미리 키울 수 있어요. 아가랑 매일 이야기로 여행하는 기분. 단 10분 숫자로 떠나는 두뇌 태교법 덕분에 나도 엄마 되는 게 조금은 덜 두렵다. 요즘 인기라는 태교 기억법 책 아는 사람. 나 해보니까 진짜 좋아서 공유해. 아기랑 매일 대화하는 기적 같은 시간. 태교 어렵게 생각했는데 하루 10분 엄마 목소리로 충분하대. 나 이 책 보고 매일 아기랑 숫자 여행 떠나 완전 추천. 하루 10분 우리 아기 두뇌 발달 쑥쑥.